빌드명 길 찾는 곤충학자 접속했고요. 일단 들어가서 거두절명 바로 후구력 테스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자, 응? 창고도 없다고요? 지렸다. 이렇게 혹독하게 플레이를 하고 계신 유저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 번씩 칩시다. 와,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 이게 바로 정성이지. 이게 바로 파이팅이고. 그런 의미로다가 제가 이거 미스터리 박스 하나 까도 되겠습니까? 이거 제가 시원하게 까서 딱 날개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와. 이제 거두절명 바로 뿅! 이거 봐! 와! 건설자원 어이가 없네. 자, 아예 후구력 테스트는 할 게 없네요. 스탠다드에서도 다 이렇게 하셨나 본데? 3.4부터 하셨는데 지금까지 창고를 안 샀다고요? 와이프가 용돈 안 줘요? 솔직히 말해봐. 우리한테만 말해봐요. 와이프 용돈 안 줘. 개소리 집어치고, 자, 계속 이제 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구력 테스트 제일 중요한 관문인데, 이분은 야, 이거는 카카오 관계자나 다른 분들이 <laughs> 보시면은 야, 이 새끼 매출 하나도, 야, 이거 뭐라 하겠는데? <laughs> 창고도 안 사신 분이에요. 이분은 진짜 말 그대로 천연기념물, 예, 천연기념물이라는 그런 칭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드명 길 찾는 곤충학자. 일단 냄새가 나요. 아, 힙스터 냄새가 나요. 그냥 일반적인 빌드 이름이 아니야. 길 찾는 곤충학자. 자, PPT 바로 보죠. 야, 70페이지요? 내가 잘못 본 거냐? 자, 길 찾는 곤충학자 패스파인더 거미 아고니 all unique 플러스 3 매직 빌드. 이름도 졸라 길어요. <laughs> 예. 딴 사람 하는 걸 본 적 없음. 네이버 POE 카페 곤충학자 빌드 업데이트. 예, 저도 룩다를 안 한 유저 본 적 없음입니다. 예, 피차 일반이에요. 예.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57카, 대략 2액짤 정도의 세팅이고 4월 6일 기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리그 초에 4액에 맞췄다라고. 아, 리그 초에 4액에 맞추셨으면 지금은 많이 싸겠네요. 그죠? 장점, 물약 3개 말고 유닉 아, 전부 유니크예요. 아, 세팅이 물약 3개 말고는 전부 유니크야. 아, 싸다고. 와처 주얼도 안 쓰고요. 스킬군 주얼도 안 쓴다. 타락도 안 쓴다. 21렙도 안 쓴다. 각성gem도 안 쓴다. 비싸서 안 씀이 아니고 비싸서 못 씀 아닙니까? 이거 지금 비싸서 안 씀. 비싸서 안 씀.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비싸서 못 씀으로 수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이속 50 거의 보장. 이동 방해 면역. 사클에도 이동 속도가 50%예요. 오, 방어구 이동 페널티 면역 신발에 있고, 힘줄 절단도 면역이고, 냉각 동결 점화 감전 출혈 면역 패스파인더라서, 중독 저주 면역 플라스크 개꿀. 낮은 딜. 나름 영혼의 맞다이를 해야 함. 나도 잘 안 죽는데 보스도 잘 안 죽음. 딜 계산 잘 모르겠음. 대충 150만쯤 되는 것 같음. 오케이. 역병 이벤트 어려움. 거미 아고니가 지 멋대로 돌아다녀. 아, 소환수 컨트롤이 안 되는구나. 까비. 군단 어려움. 군단 깨우면 죽지 않는데 한 번도 다 깨운 적이 없어. 야, 이분이 뭔가 설명을 막 겁나 열심히 적는데 결론은 <laughs> 야, 군단 어려워. 근데 왜 어려워? 이게 약간 논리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laughs> 깨우면 죽지 않는데 다 한 번도 깨운 적이 없대. 약간 뭔가 완벽한 것 같으면서 마지막에 개그 포인트가 계속 들어가네요. 이분 재밌네. 영상 및 POB. 자, 민호. 치셀로 20컬장하고 그냥 바알 바르고 희생 3조각 넣음. 16tier 이상 맵 만드는 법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한번 궁금하네요. 한번 봅시다. 플라스크 먹고 2, 3, 4. 오, 약간 무기기동이랑 비슷한 뉘앙스인데 거미를 쫄로 쓰는 거구나. 오, 나름 괜찮네요. 오케이, 잘 봤습니다. 여기까지 생략. 야, 무기가 핵심 코어랍니다. 자, 무기가 핵심 코어예요. 아라칼리의 송곳니. 고통의 전력만 사용하기엔 보스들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무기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거미에 의한 보스들이 매우 좋다. 3링크, 여기에는 요렇게 3개의 3링크를 하면 되고, 그죠? 그리고 머리도 핵심 코어. 머리도 인디곤을 핵심 코어로 쓴다고 합니다. 인챈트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모든 생존에 책임지는 핵심. 아, 마나 플라스크를 아까 3개 쓰고 있었잖아요. 거기에 핵심이 이제 인디곤이라고 합니다. 즉시 회복이 아닌 플라스크를 통해서 마나 회복이 생명력도 되게끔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생명을 챙기고 있다, 이 말인 것 같아요. 그 페파이기에 물약이 무제한이죠. 그래서 그것도 마나 물약이 무제한이니까 요거를 써가지고 사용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20% 제거. 이걸로 이제 자해를 시킨다는 것 같아요. 예, 권능 격분 이내 3충전 항시 유지 가능. 이걸 또 자해가 가능해서 이걸로 모동 및 낙인 소환 가능하게 함. 아, 이걸로 나를 때리는 효과를 보는 거야.
그래서 모독이랑 낙인 소환을 시키는 거죠. 피격시 시전 보조에 모독이랑 낙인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플라스크를 먹으면 이 플라스크가 내 피를 깎으면서 피격시 그거를 소환할 수 있게끔. 요런 약간 특이한 메커니즘을 채택하신 그런 거예요. 좀 핵심 코어 마나 플라스크, 이건 아시죠? 웬만한 분들 아실 거예요. 최대 마나 상태에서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되지 않게끔 만드는 플라스크죠. 플라스크 효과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게끔. 근데 페파이기 때문에 마나가 무한이다. 거기에 저주 면역. 그죠. 요거는 3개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저주 면역, 하나는 방상, 하나는 중독 면역 해서 3개를 쓰고, 나머지 플라스크 하나는 꿈틀거리는 단지. 예, 요거를 쓰는데, 요거는 이제 요걸 소환하면 이제 벌레가 2마리 나와요. 요거를 쓰는 이유가 이제 거미를 소환하기 위해서 쓴다라고 합니다. 이걸 거미를 소환한 다음에 사클로 잡으면 거미가 소환이 돼요. 주월 요새의 계약만 씀, 소환수 증대, 스킬군 주월 안 씀, 머리 아픔, <laughs> 변동업도 많음, 귀찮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처 주월 안 씀, 비쌈, <laughs> 오케이. 타락 주월 안 씀, 이미 출혈 면역임. 오염된 피, 그 출혈 중첩되는 디버프 무시해도 됨. 아무 물약 빨아도 출혈 없어짐. 왜냐면 나는 피 페파니까. 오케이. 가격 산정. 일단 이거는 이제 장비 가격 산정인데, 본인이 쓰고 있는 성유라든지 뭐 장비에 대한 가격 산정을 했는데 대충 2액 이하다라는 결론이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다 읽었어요. 이제 결론만 보고 하자. 초보자들에게 좋을 것 같음. 방어도 15,000, 원소 저항력 76%, 카오스 저항력 75%, 모래태세로 적 적중도 50% 감소, 실명도 있고, 피 5000 이상, 그리고 저렴함. 그냥 물약 미친듯이 먹으면 대충 생존할 수 있음. 나름 좀 버티니 보스가 뭔 짓 하는지 보고 생각할 시간도 좀 있다고? 이분들, 근데 이분이 PPT는 진짜 정성스럽게 만드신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POE를 좀 그냥 진정으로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프리하게 즐기시는 분인 것 같아. 하드 유저도 아니고 라이트 유저도 아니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재밌게 봤습니다. 이게 일단은 아직 빌드 운영을 하지도 않았는데, 개그적인 요소가 많아가지고 <laughs> 잘 뻔했잖아. 상금이 꼭 필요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진짜 세상에 이거 3.4리그부터 했는데 창고가 없는 분은 나 처음 봤네. 세계 최초, 우주 최초. 진짜 앞으로 너빌보 하면서 창고 없는 분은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거기다 룩달도 없어. 지려버렸어. 와, 매핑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해를 해서 요렇게 해서 꿈틀거리는 단지 소환하고, 오, 오케이. 가자, 거미야. 오, 뭔가 무난해. 스무스? 오, 뭐야 이거? 소집, 아, 소집 있구나. 소집 한 번씩 써주고, 그죠? 거미들이, 아, 곤충학자라는 그 name이, 이름이 잘 어울리는데요? 오, 아니 그냥 스무스해. 그냥 플라스크 1, 2, 3, 1, 2, 3 한 번씩 써주고. 아니 그냥 이게 생존이 지리는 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그냥 지나가요 이런 느낌인데, 환영이 이게 쭉쭉 차는 게 아니고, 보이죠? 이거 환영 차는 걸 봐야 되는데 환영이 차기 전에 애들이 때리고 있는데 일로 와 이 새끼야 이러면서 이제 쫄병들 다시 소환하고 그냥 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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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가자 가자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laughs> 야, 이거 특이하다. 야, 이거는 빌드 주인의 성향이 담겨있는 빌드가 아닌가. 잡는 것도 아니고 안 잡는 것도 아니고 아리송한 것도 이것이 뭔가, 이게 똥인지 <laughs> 된장인지. 야, 재밌네 이거. <laughs> 오, 재밌네요 이거. 재밌어요. <laughs> 일단은 입구는 다 잡고, 자, 보스방 앞이거든요. 아, 버프를 설명 안 드렸는데, 아, 너무 웃겨가지고. 버프가 육체와 돌, 고통의 전령, 정밀함 이렇게 3개를 쓰네요. <laughs> 자, 가봅시다. 자, 여기 환영 보스 있어요. 자, 과연 환영 보스. 야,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그렇죠? 예. 자, 코딱지 한번 파주고요. 아, 이 환영 보스가 죽은 게 아니고 시간이 다 돼서 도망갔어요. 레전드. 이야, 이런 빌드는 또 처음 봤네. <laughs> 자, 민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민호는 할만한 건가? 오, 일단 생존은 괜찮아요. 오. 아, 근데 이게 무난해. 진짜. 아, 진짜 너무 무난해. 그냥 이거 사클만 돌면 되는 거라 진짜 편하긴 하다. 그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2, 3, 4, 2, 3, 4만 누르면 돼. 진짜야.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2, 3, 4만 누르면 돼. 2, 3, <laughs> 아니, 이거야. 서로 누가 죽나 약간 대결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1, 2, 3, 4, 5. 1, 2, 3, 4, 5. 진짜. 야, 이제 여러분들 말하는 그대로예요. 1, 2, 3, 4, 5. <laughs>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아, 이거 근데 신선하다. 아니, 이게 1, 2, 3, 4, 5. <laughs> 1, 2, 3, 4, 5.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러분들 눈 떠, 눈 떠. 와. 야. <laughs> 생존 개 좋아. <laughs> 이거, 여러분들, 이거 골때리네. 야, 이거, 야, 근데 괜찮은데요? 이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 진짜 그냥 거적대기 템들이에요. 쳐다도 안 보는 템들 껴가지고 지금 이만큼 세팅한 거야. 물론 딜이 좋지는 않지만 이렇게까지 만든다는 것도 저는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세팅 비용이 2액 치고는 무난한 매핑과 보스전까지 할 수 있는 빌드가 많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인상적인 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잘 봤습니다.